아두이노 사용하는 그 소프트웨어 개발 환경이라고 한다면은 크게 두 가지로 우리가 얘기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그 스크래치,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Sketch 개발 환경인데, 어, 스크래치는 여러분들이 이제 이 써본 사람도 있겠지만은 요거는 이제 엠아이티, 엠아이티에서 개발된 그 교육용 개발 환경인데, 이 교육용이라고 하는 것이 그야말로 비전공자 내지는 뭐 초등학교나 중학교 정도의 학생들, 그러니까 프로그램의 어떤 기초가 전혀 없는 그런 사람들이 프로그램 문법 구조를 전혀 배우지 않고도 어, 쓸 수 있는, 말하자면 이제 비프로그래밍 언어 기반 소프트웨어를 갖다 제작을 하는데 사용하는 그러한 용도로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에 뭐 어떻게 보면 이제 뭐 간단한 그 컴퓨터 장치를 교육시키거나 아니면은 어떤 특정한 뭐 방법론, 뭐 알고리즘 이런 거 갖다 테스트하는 데 사용하는 굉장히 제한적인 용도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이제 환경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떤 전문적으로 이 아두이노를 갖다가 활용을 한다, 아두이노 관련된 내용을 개발한다, 그렇게 된다면은 아무래도 이제 Sketch 개발 환경을 쓰는 것이 훨씬 더 편리하고 다양한 그 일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 Sketch 자체는 문법적으로 봤을 때는 C 언어에 기반한 그런 이제 개발 언어예요. 그리고 이제 인터프리터형으로 진행될 수 있고, 그리고 컴파일 형태로도 이제 여러분들이 이 스케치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간단한 설치, 그리고 굉장히 사용법도 쉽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어, 적어도 컴공과 학생이라면은 이 스케치를 갖다가 뭐 설치해 가지고 쓰는 거는 별도의 뭐 말이 필요 없을 겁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좀 이 아두이노를 아까 말했듯이 다른 shield나 뭐 여러 가지 장치하고 연결해서 사용하려면은 어 여러 가지 이제 외부 라이브러리들이 있는데, 요 라이브러리를 어떻게 쓰느냐 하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공부를 해가지고, 또는 이제 이런 시간에 이제 여러분들이 학습을 해가지고 사용을 하면은 훨씬 아두이노 사용의 용도를 넓힐 수가 있습니다.
어, 스케치를 설치하는 것 자체는 아주 간단해요. 그냥 아두이노 공식 홈페이지 아두이노 닷 씨씨에서 그냥 최신 버전 다운로드하면 됩니다. 음, 그런 다음에 뭐 여러분들이 특별하게 뭐 할 일이 없어요. 음, 예를 들어서 여기서 이제 최신 버전을 다운로드 받는다. 그렇다면은 어, 여러분들이 아두이노 홈페이지 들어갔을 때 받는 다운로드 아두이노 아이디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게 되면은 이 오른쪽에 이제 윈도우 installer나 이제 zip 파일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installer 써도 되고 zip 파일 써도 되지만은 이제 보통 여러분들이 쓰는 게 윈도우 텐이죠. 그럴 경우에는 이 윈도우 앱을 갖다 그냥 쓰는 게 좋습니다. 윈도우 팔이나 이제 윈도우 텐을 위한 이 부분이 있는데 요걸 여러분들이 이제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쓰는 게 제일 편리합니다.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 중에서 나는 아두이노를 갖다가 맥킨토시에서 쓰고 싶다, 나는 맥북 사용자다, 이런 사람이 있다면은 여기 맥 오에스 엑스용 예, 텐 닷 텐 버전을 갖다 쓰면 되겠죠. 어, 이런 그 아두이노의 아이디이 버전은 계속해서 이제 업데이트가 바뀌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시로 이 아두이노 사이트에 들어가 가지고 어, 버전이 업데이트 됐는가, 그렇다면 가장 최신의 업데이트가 된 그런 아두이노 아이디이를 항상 새로 설치하는 것이 여러분들이 개발을 할 때 뭐 분명히 딴 데선 됐는데 왜 여기서 안 될까, 어, 이런 경우를 갖다 좀 줄일 수가 있어요. 대개 다른 사람은 분명히 된다고 그러는데 내가 안 되는 경우에는 이 아이디이의 버전이 다른 경우가 많습니다. 음, 라이브러리도 그렇고 또는 어떤 애드온 패키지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버전을 맞추는 것은 굉장히 신경을 쓰고 주의해야 될 부분이에요. 이 버전이 맞지 않으면은, 어, 될 것도 안 되고, 그리고 남들은 뻥이 다 되는데 나만 안 되는, 예, 그런 바보 같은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이 아이디이를 갖다가 최신 버전을 유지하는 것을 항상 주의하기 바랍니다. 어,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스케치를 갖다가 설치했다. 그러면 실행을 시키면 되겠죠. 그럼 실행시켰을 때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할 일이 뭐냐면은 먼저 이 툴을 눌러가지고 툴에서 serial port, 지금 요 아두이노가 연결되어 있는 이 유에스비의 포트를 갖다가 여러분들이 확인하는 게 필요합니다. 여기서 유에스비는 이제 유에스비 포트 번호가 아니라 이제 COM port, 즉 serial 통신 포트로 이제 나타나게 되는데, 여러분들이 아두이노를 갖다 연결을 하면은 요 포트가 나타나고, 아두이노를 빼버리면은 요 포트가 없어집니다. 몇 번 포트에 연결되어 있는가 하는 걸 여러분들이 반드시 확인해야 돼요. 콤 원은 어, 피씨에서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serial 포트입니다. 그러니까 요거 아니에요. 콤 원 말고 다른 거, 뭐 사, 오, 삼, 뭐 칠, 팔, 구 이런 것들이 바로 아두이노의 포트입니다. 요거를 여러분들이 먼저 확인하기 바랍니다. 요게 바로 과제 이 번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과제 일 번에서 먼저 아두이노의 유에스비 케이블 연결해보고, 근데 과제 이에서 요 스케치 툴 메뉴에서 포트 번호를 확인하는 거, 여기까지가 먼저 이 아두이노의 개발 환경을 여러분들이 사, 사용하기 위한 그 사전 준비 단계가 되겠습니다. 아, 이 스케치 프로그램이 어떻게 생겼는가를 간단하게 나눠본다면은 일단 버튼이 이제 몇 개 있죠. 제일 왼쪽 위에 보게 되면 컴파일 버튼, 예, 이걸 누르면은 일단 이 프로그램이 컴파일 돼가지고 실행 가능한 코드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화살표 버튼은 요거는 이제 컴파일하고 아두이노에 업로드까지 하는 그러한 기, 그 기능을 갖다 수행하게 되겠죠. 이거는 여러분들 요 컴퓨터에 아두이노가 연결되어 있을 때 그때 컴파일하면서 동시에 다운로드까지, 어, 여기서 업로드라고 써있긴 하죠. 우리 보통 다운로드라는 말을 더 많이 하죠. 어, 뭘 해도 상관없습니다. 뭐 업로드든 다운로드든. 어, 새로운 스케치 프로그램 만들고 싶다 할 때는 세 번째 버튼을 누르면 되는 것이고, 어, 기존의 스케치를 갖다 열 때 또는 스케치 저장할 때 뭐 화살표, 위 화살표, 아래 화살표 그래가지고 뭔가 이상하긴 하지만 아래 화살표는 뭐 저장이라고 하는 거는 이해하겠죠. 예, 위 화살표는 그 기존에 만들었던 스케치 파일을 열 때 사용하는 겁니다. 어, 이 스케치 프로그램은 크게 네 가지 파트로 나눠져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보통 이제 맨 위 부분, 요 첫 번째 부분에는 코멘트를 넣는데, 물론 코멘트는 이제 프로그램 중간중간에도 얼마나 넣습니다. 예, 그 프로그램 어느 위치에서나 다 쓰는 거긴 하지만 맨 앞에 부분의 경우에는 보통 뭘 쓰느냐, 이 프로그램에 대한 그 프로그래머가 제공하는 정보, 어, 내가 이 프로그램을 짰을 때 내가 이 프로그램이 무엇이다 하는 걸 알려주고 싶은 그런 내용들을 갖다가 쓰는 것이죠. 뭐 프로그램의 파일 이름이라든가, 뭐 이 프로그램을 작성한 날짜, 버전, 업데이트를 했다면 업데이트 정보, 이런 것들 갖다가 넣고, 그리고 반드시 넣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은 여러분들의 이름이에요. 예, 프로그래머 누가 이걸 작성했다 하는 걸 반드시 써야 되는 것이죠. 그 외에도 이제 프로그램 중간중간에서 이제 프로그램의 요 부분에 뭐 기능이 뭐다, 어떤 동작을 한다, 이런 걸 설명할 때에도 중간중간에 코멘트를 넣습니다. 어, 이런 코멘트는 어, 여러분들이 프로그램 짤 때 보통 귀찮아서 안 하려고 하는 경향이 좀 있는데, 예, 진짜 고급 프로그래머라면은 이런 주석, 코멘트를 쓰는 거에 익숙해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딱 여러분들이 봤을 때, 아, 이 부분은 무슨 기능을 하는 것이다, 이 부분은 무슨 기능을 하는 것이다 하는 것을 쉽게 쉽게 알아볼 수 있게 만드는 게 진짜 고급 프로그래머가 하는 일이고, 하수들은 코멘트를 잘 안 해요. 이 하수들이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내가 이 프로그램 짰으니까는 내가 뭐 나중에 봐도 이 프로그램 다 알아볼 수 있다 하는 자신감이 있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 그냥 귀찮아서 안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 주석을 쓰지 않으면요, 여러분들 그 굉장히 프로그램 잘 짜는 사람들도 며칠 지나면 내가 짠 프로그램이 이게 이 부분이 무슨 일을 하고 왜 이렇게 짜는지 기억이 안 납니다. 진짜 기억 안 나요. 여러분들 한번 해보세요. 기억나나? 코멘트를 써놓으면은 기억이 날 텐데 안 써놓으면은 내가 이때 왜 이렇게 프로그램 짰지? 내가 기억을 못해요. 네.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으려면은 코멘트를 열심히 하는 게 좋겠죠. 예, 두 번째 부분은 보통 이제 셋업하고 코멘트 사이에 집어넣는데 global variable 집어넣는 부분입니다. 이 프로그램에 사용하는 모든 전역 변수들 다 여기다 선언합니다. 그래야지만 뭐 셋업이라든가 아니면 루프라든가 아니면 다른 그 서브루틴에서 이 데이터를 공유해서 공통적으로 접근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음, global variable은 뭐 아무 데서나 선언해도 큰 문제는 없겠지만은 보통은 여기다가 선언해 놓는 것이 여러분들 프로그램을 알아보기 쉽게 하는데 큰 도움이 되겠죠. 어, 그리고 이 스케치 그 프로그램에서는 특징적인 게 셋업이라고 하는 함수하고 루프라고 하는 함수가 있다는 것이 이제 특징입니다. C라고 그러면 보통 이제 메인이라고 하는 함수가 있어야 될 텐데 여기서는 메인 함수가 없고 그 대신에 이제 셋업과 루프가 있어요. 셋업은 한 번만 돌아가는 그런 코드를 갖다가 적어 넣을 때 사용하는 함수입니다. 보통 이제 아두이노의 뭐 포트라든가 아니면 여러 가지 기능들 갖다가 설정을 할 때 이거 한 번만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설정 함수 같은 걸 쓸 때 바로 이 셋업에다 쓰게 되고, 그 핀의 이제 입출력을 갖다 정의할 때 어, 그런 경우에도 이 셋업에다가 보통 어, 기록을 합니다. 그래서 이 스케치 프로그램이 딱 실행이 됐을 때 딱 한 번만 돌아가는 그러한 부분은 다 이 셋업 부분에다가 넣으면 된다 생각하면 되겠죠. 그리고 반복돼 가지고 실행해야 되는 부분, 요거는 전부 다 루프에 집어넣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루프에서 실제로 하는 일을 갖다가 이 루프의 코드를 쓰게 되는데 어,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아두이노는 한 번 프로그램이 동작되면은 그 프로그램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실행합니다. 파워를 끌 때까지. 음, 그렇기 때문에 이걸 멈추게 하려면은 어, 전원을 꺼버리, 꺼버려야 된다고 그랬죠. 어쨌든 루프에다가 뭔가 여러분들이 프로그램을 쓰게 되면은 그 프로그램은 계속해서 반복해서 실행이 되게 된다는 거, 무한 반복한다는 거, 어, 요거를 기억하기 바랍니다.
음. 어, 여러분들 스케치의 기능을 설정할 때 이제 주로 tool 메뉴를 보게 됩니다. 이 tool 메뉴에서도 여러분들 이제 봐야 될 것이 이 serial monitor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이 serial monitor는 여러분들이 프로그램, 이 스케치 프로그램을 하면서 아두이노 동작을 할 때 그 아두이노가 동작하는 단계마다 여러분들이 필요한 출력을 데이터라든가 아니면은 뭐 코멘트 같은 걸 출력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기능이고, 어, C로 말하면 printf 같은 기능이죠. printf 했을 때 이제 그런 출력하는 결과를 갖다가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이 serial monitor입니다. 이 serial monitor를 열면은 여러분들이 serial monitor로 출력하는 함수를 호출했을 때 그 내용이 이 모니터에 나타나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아두이노에 연결되는 여러 가지 뭐 shield라든가 아니면 device라든가 아니면 그 부품들을 갖다가 사용할 때 이것이 이제 이미 만들어진 그런 것들이라면 보통 라이브러리를 제공합니다. 그럴 때 그 라이브러리를 갖다가 여러분들이 쓰려면은 이 라이브러리 관리하는 라이브러리 매니저에서 그 해당 라이브러리를 갖다가 갖고 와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설치해야 됩니다. 그럴 때 사용하는 것이 라이브러리 관리입니다. 어, 지금 현재 연결되어 있는 아두이노 보드가 뭐냐 하는 걸 확인하는 게 이 보드 종류이기도 하고, 이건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거예요. 이 보드의 종류를 누르게 되면은 사용할 수 있는 모든 아두이노 보드의 종류가 다 나옵니다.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쓰고자 하는 보드를 선택하면 되겠죠. 통신 포트는 요 serial 모니터에서도 보였지만은 내가 지금 아두이노와 통신하고자 하는 그 통신의 COM port를 얘기하는 겁니다. 요게 올바로 되어 있는가, 만약에 다르다면은 올바른 걸로 눌러서 선택을 해야겠죠. 그 다음에 보드 정보, 현재 연결되어 있는 아두이노의 그 보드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갖다 여기서 읽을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스케치에서 tool을 이용해 가지고 라이브러리 관리나 serial monitor를 켜거나 끄는 그런 기능들, 그리고 보드에 대한 정보를 갖다가 바꾸거나 얻는 그런 내용들을 갖다가 여기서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이번 학기에 어, 여러분들이 이 강좌에서 다룰 내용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지금 현재, 즉 일 주차에서는 이제 앞에서 쭉 설명한 것처럼 강의 안내하고 내 아두이노 개발 환경, 스케치에 대해서 쭉 설명을 했었죠. 이러한 내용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 주차부터 이제 실험 실습을 수행하게 되겠습니다. 실험 테마가 이제 주차별로 쭉 나와 있죠. 실험 뭐 첫 주, 그 이 주차에는 실험 일 해가지고 serial 통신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엘이디를 사용하는 실험, 그다음에 이제 사 비트 에프엔디, dot matrix 엘이디를 사용하는 그런 실험, 그 외부 입력 스위치하고 키패드, 키보드를 사용하는 그런 실험, 씨디에스라든가 온도 센서, 조이스틱, 마이크를 사용하는 그런 이제 아날로그 센서 실험, 타이밍 실험, 즉 실시간 clock 실험 이런 것들을 수행하고서는 팔 주차에는 중간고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고사는 아마 온라인으로 시, 아마 치러질 가능성이 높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온라인에 대한 별도의 또 공지를 보고 요 중간고사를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구 주차부터는 또 이제 별다른 그 변화 없이 실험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해가지고 뭐 모터를 다루는 그러한 이제 실험들, 그 다음에 이제 아이오티에서 많이 사용되는 뭐 온습도 센서라든가 초음파 센서라든가 이런 piezo buzzer 같은 센서들을 다루게 되겠고, 그리고 이제 실험 구부터는 와이파이 통신을 다루게 됩니다. 웹하고 와이파이를 사용해서 하는 실험을 할 텐데, Node 엠씨유, 어, 요거 좀 비싸죠. Node 엠씨유를 사용하는 그러한 이제 이 아두이노를 여러분들이 다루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와이파이 통신을 하고 뭐 원격으로 엘이디하고 엘시디를 웹을 통해서 다루는, 또는 뭐 모터라든가 아니면 다른 센서들 갖다 원격으로 제어하는 그런 아이오티 장치를 웹 베이스로 움직이는 아이오티 장치를 제작하는 그러한 실험들을 쭉 하고 십오 주차에 여러분들의 그 기말고사를 치름으로써 이 학기가 끝나게 되는 거예요.